오늘의 1분느바소식 go go! 이번 여름 케빈 듀란트 영입을 추진할 것으로 보이는 팀들로 마이애미와 미네소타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마이애미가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나 수많은 미래 픽들로 패키지를 제시하지는 않을 전망이네요. 팻 라일리는 지미 버틀러와의 이슈에 대해 모든 상황이 달갑진 않았지만 버틀러를 사랑한다고 말했으며 골스와의 트레이드가 성사되기 전에 피닉스 구단과 버틀러 트레이드 협상을 거의 마무리 지은 상태였다고 언급했습니다. 라일리는 아직 자리에서 물러날 계획은 없다고 하며 현재 타일러 히로와의 장기 계약을 논의 중이고 히로가 남은 커리어를 마이애미에서 보내길 희망한다고 덧붙였네요. 샴즈 카라니아에 따르면 스테픈 커리의 복귀는 빨라도 6차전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줄리어스 랜들은 앤서니 에드워즈가 발목 부상에서 빠르게 복귀한 것에 대해 에드워즈는 울버린 같다고 말했네요. 드레이먼드 그린은 사람들이 계속 자신을 화가 난 남자처럼 보이게 하려는 의도가 정말 말도 안 되며 진절머리 난다고 생각합니다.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는 지난 3월 앓았던 바이러스 질환으로 인해 지금도 100% 컨디션은 아니라고 하네요. 몬타 엘리스는 골스에서 트레이드됐을 때 마치 루카 돈치치에게 일어난 일과 비슷하다고 묘사했습니다. J.R. 스미스는 뉴욕에서 클리블랜드로 트레이드됐을 때 울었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1분느바소식 끝!